전세계 비만인들의 축제 다이어트 감량대회 해설을 맡은 다옥은
신윤보입니다.
성황리에 다이어트 감량대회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자, 주요 종목들 먼저 리뷰해보겠습니다. 3화에 나온 박스 2000개 글자 맞추기 단체전,
속도와 그 정확성이 필요한 경기였죠.
4화 10톤 물탱크 빨리 채우기,
힘과 지구력이 필요한 종목이었습니다.
그 밖에 8화에 나왔던 20m 위 풍선에 묶여있는 열쇠 따오기, 9화 11톤 트럭 1000m 끌고 가기 등 여러 종목이 있었습니다. 자, 그럼 이번 주에 진행될 종목은 과연 무엇일까요? 물속에 있는 100개의 퍽을 받으면 탈락한 경기가 되겠습니다.
무더위를 식혀줄 경기 아주 볼만하겠는데요.
자, 미녀 심판 한고은의 총성과 함께 선수들 출발합니다. 하정민 선수 여유롭게 수영하고 있는 반면 황은전 선수 걸어가는 게 낫겠네요.
물은 먹어도 살 안 쪄요. 과감하게 해야 돼요.
수영 되지도 않으면서 빨리 걸어.
아, 근데 강지혜 선수 집중 견제당하고 있는데요.
아, 위험해요. 위험합니다.
Thank you. 그래, 감사합니다.
자, 과연 이번 경기 금메달은 누가 가져갈 수 있을까요?